안녕 프링이들. 오늘은 고민 상담을 해볼 거예요. 오랜만에. 베베 배찌 인사해. 오랜만에. 보이시나요? 베베랑 배찌는 키가 작아서 안 보여. 배찌. 안녕 프링이들. 배찌 쓸개골 수술하고 미용을 할 수가 없어가지고 지금 눈이 잘 안 보여요. 이거 커뮤니티 올렸는데 댓글이 엄청 많이 달렸더라고. 저는 언니 영상을 아주 아주 잘 챙겨보고 있는 20살 대학생 프링이입니다. 고마워요. 제가 관심 있는 분에게 표현도 잘하고 적극적으로 다가갔다가 상대도 받아주면 썸까지는 쉽게 가는데 사귀기 직전에 꼭 마음이 식어버려요. 끝을 맺지 못하고 썸에서 그치기만 여러 번. 저는 연애에 맞지 않는 사람일까요? 저는 언제쯤이면 연애를 할 수 있는 걸까요? 아, 근데 나도 이랬어. 썸까지는 너무 좋은데 이제 사귀기 직전까지 가면은 그 사람이 질리고 뭔가 다른 사람 만나고 싶고 그렇더라고. 근데 내가 이거를 진짜 공감해. 내 성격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이 시기를 즐기는 게 좋을 것 같아. 왜냐면 이것도 한때거든. 이제는 안 그러거든. 연애를 한다고 해서 결혼을 꼭 해야 되는 게 아닌 것처럼 썸 타고 꼭 마무리가 연애를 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썸만 타는 이 시기도 그냥 즐겨, 프링이들. 그게 답이야. 내가 해줄 수 있는 말이야. 왜냐면 나중에 되면은 안 그래. 그냥 나도 모르게 그게 바뀌거든요. 언니, 나는 주말이나 쉬는 날마다 나가서 놀고 싶고 남자친구는 완전 인도어형 인간이라 항상 나랑 집에서 TV나 보고 싶어 하는데 이 만남 이어가도 될까? 권태기라거나 귀찮아서 그런 건 아니고 연애 초반이고 완전 멜로 눈깔인데? 언니 이런 경우 없었는지 어떻게 하면 좋을지 감도 안 잡혀. 프리지아 도움이 필요해. 그러니까 한 달에 4번을 총 만나잖아요. 만약에 일주일에 한 번이면. 그러면 2번은 프링이가 원하는 밖에서 데이트를 하고 2번은 이제 남자친구가 원하는 집순이 데이트를 하는 게 어떨까요? 그거밖에 방법이 없지 않을까? 특히 주말이나 공휴일에 만나는데 주차 난이고 사람 진짜 많잖아요. 근데 남자친구가 집돌이인데 그 사람 많은데 가는 거 당연히 스트레스 받겠지. 그러니까 이제 두 번, 두 번 이렇게 나눠서 데이트를 하는 게 어떨까요? 서로 싸울 일도 없고 괜찮지 않을까? 그리고 힘들어하는 게 보이니까 눈치 보인다고 했잖아요. 집 데이트를 할 때 오히려 프링이가 남자친구 하고 싶은 거 다 하게 해주고 더 맞춰주고 집에서도 즐겁게 데이트를 하면은 남자친구도 내 여자친구는 이렇게 해주니까 나도 밖에 데이트할 때 노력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지 않을까? 그러면은 힘들어 보이고 눈치 보게 안 하지 않을까요? 외모 강박이 되게 심해요. 그래서인지 남자친구가 사진 찍어준다는 말만 해도 두렵고 같이 네컷 사진 찍는 것도 피하기만 하고 매번 거울로 얼굴 상태 보기 바빠요. 남자친구는 이 각도에서 보니까 진짜 예쁘다, 넌 너무 귀엽고 예쁘다 이런 말을 많이 해주는데 그럴수록 뭔가 더 겉모습에 집착하게 되고 강박이 심해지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나아질 수 있을까요? 근데 이 강박은 가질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 남자친구가 보기에는 진짜 프링이가 여자친구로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예쁘니까 어떻게 찍어도 사실 귀엽고 예쁜 거지. 근데 내가 뭔가 이 강박에 빠져 있으니까 더 강박이 심해지지 않을까요? 난 그렇게 생각하거든. 자존감 같은 문제도 나 자존감 어떻게 하면 높아질 수 있을까요? 그런 생각을 안 했으면 좋겠는 게, 그런 생각을 하다 보면 또 자존감에 대한 강박이 생겨서 더 자존감이 낮아질 것 같아요. 나는 살면서 아, 내 자존감이 왜 이렇게 낮지? 나 자존감을 어떻게 하면 높일 수 있지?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없거든요. 아, 내가 오늘 이 머리가 좀 이상한 것 같고 이런 생각도 하지 마. 남자친구가 사진 찍어준다고 하면 오늘은 좀 부끄러우니까 다음에 찍을래 하고 넘기고, 이제 좀 내 마음이 괜찮아졌을 때 그때 찍어달라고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근데 이 강박 자체를 버려야 돼. 그냥 이 생각을 하지 마요. 이런 거를. 그러면은 이제 점점 괜찮아질 거예요. 500일 정도 사귄 남친이 내년에 교환학생을 가게 됐는데 걱정이 많이 되고 5개월 정도 아예 못 본다 생각하니까 힘들어요. 언니라면 어떻게 할 것 같나요? 이렇게 헤어지고 교환학생을 갔다 온 이후에 다시 사귀는 게 나을까요? 아, 나라면 헤어지고 교환학생 갔다 온 이후에 다시 사귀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 일단 500일 정도 사귀었으면은 서로 이제 진짜 사랑하고 믿음도 있고 그러니까 사귀는 거잖아요. 물론 힘들겠지. 장거리가 진짜 쉬운 게 아닌 것 같아. 나는 그래서 장거리 연애하는 사람들을 되게 존경하거든요. 왜냐면 보고 싶을 때 난 당장 봐야 되고 못 보는 게 되게 답답하고 그렇잖아요. 사실 5개월 진짜 힘들지. 힘든데 금방 갈 수도 있어. 왜냐면 이 남자친구가 없는 5개월 동안 남자친구랑 연애한다고 못했던 일도 좀 시작하고 취미 활동도 좀 가져보고 남자친구도 기다리면서 내 할 일 다 하고 더 이뻐지고 더 아름다워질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나라면은 남자친구를 기다리면서 남자친구 응원도 해주고 남자친구가 없는 시간 동안 그동안 못했던 일들이나 취미, 뭐 운동 뭐든지 다 해보면서 시간을 보낼 것 같아요. 그리고 영상통화하고 맨날 맨날 연락하고 남자친구를 믿어야지. 5개월 동안 남자친구에게 무슨 일이 생겼다, 뭐 남자친구 바람이라도 폈다 그러면 그때 헤어지면 되지. 남자친구랑 5년째 연애 중입니다. 남친을 너무 사랑하고 우리는 정말 잘 맞지만 이 친구와는 결혼을 하고 싶지 않아요. 남친의 라이프 스타일이 저랑 너무 달라서인데 집안일이나 식습관, 건강 등등 남친은 딱히 개선의 의지가 없어요. 남친은 결혼에 압박을 주고 있거나 하진 않은데 그래도 종종 결혼한 미래를 꿈꾸는 듯한 말을 할 때가 있어서 고민이에요. 이러다가 끌려가듯 결혼해서 원치 않는 결혼 생활을 하게 될까봐 걱정이네요. 이거 진짜 엄청 큰 고민이다. 왜냐면 5년째 연애 중이라고 했으면 사실 헤어지는 게 쉽지 않을 거고, 프링이가 이 남자친구를 놓아줄 수 있는지 그게 중요할 것 같아. 만약에 프링이가 좀 힘들더라도 놓아줄 수 있을 것 같으면 놓아주는 게 맞지 않을까요? 왜냐면 프링이는 이 남자친구랑은 결혼 생각이 절대 없는 거잖아. 근데 너무 마음이 아프다. 이거는 뭔가 어쩔 수 없이 헤어져야 되는 약간 그런 상황이 된 거잖아요.
근데 나라면 그럴 것 같아. 왜냐면 더 끌면은 그때 되면은 더 힘들 것 같아. 10년 차 됐다고 생각해봐. 그때는 진짜 헤어지기 힘든데 억지로 뭔가 결혼을 해야 될 것 같잖아요. 별 이유 없이 헤어지고 만나고를 수도 없이 반복한 첫사랑이 있어요. 학생이었던 때라 별거 하지 않아도 너무 행복했는데 시간이 3, 4년 정도 흘렀지만 전 힘들 때마다 그때 그 시절의 기억을 버티고 살아갔던 것 같아요. 잘 지내고 있는지 밥 한번 먹자고 연락해보는 건 무리인 걸까요? 아니, 나는 밥 한번 먹자고 연락해봐도 될 것 같은데. 근데 밥 먹자고 연락한다기보다 그냥 뭔가 안부를 묻듯이 자연스럽게 그냥 가볍게 연락하면 좋을 것 같아요. 가끔 생각나서 안부 연락했다고 먼저 얘기를 하고 그 사람의 반응을 보고 밥을 먹자고 하던지 만나자고 하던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처음부터 우리 한번 만날까라고 하면은 조금 그 사람이 아, 약간 뭐지 하면서 뒤로 갈 수도 있잖아요. 그 사람의 반응이 괜찮으면은 한번 만나자고 해보세요. 언니 안녕하세요. 만난 지 2년 되어가는 20대 중후반 커플입니다. 만나면 너무 즐겁고 재밌는데 딱 한 가지, 서로 함께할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안 해요. 저는 농담이라도 나중에 우리 결혼하면 어떤 집에서 어떻게 살자 이런 말 하면서 서로의 미래를 함께하는 걸 약속하는 게 연애라고 생각하는데 남자친구는 아닌 건지 이런 연애는 오래 못 갈까요? 근데 이거는 아직 20대 중후반이기 때문에 남자 입장에서는 조금 부담이 돼서 오히려 더 쉽게 말을 안 할 수도 있어요, 남자는. 여자가 아무리 그런 말 해도 남자는 뭔가 뭐 경제적 그런 여유라든지 그런 거를 다 준비됐을 때 결혼하고 싶어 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남자 입장에서 그런 거 아닐까? 프링이랑 함께할 미래를 생각을 안 하는 건 아니지만 보통의 남자들처럼 내가 아직 준비가 안 됐기 때문에 말을 쉽게 못 하는 거지. 지금은 남자친구한테 시간을 좀 주고 기다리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러면 남자친구도 자기가 이제 좀 여유도 생기고 확신이 생기면 먼저 말을 할 것 같아요. 여기 대댓글에도 이렇게 써있네. 남자 20대 중반이면 결혼 얘기하기에 아직 생각이 없을 수도 있어요. 경제적 기반도 없고 능력 없는데 부인을 지키고 책임져야 한다는 부담이 남자는 엄청 엄청 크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도 이런 생각이야. 남자는 그렇다고 하더라고, 여자랑 다르게. 그래서 뭔가 이 프링의 남자친구가 혼자 생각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말을 못하는 걸 수도 있으니까 조금 시간을 주고 기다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튼 프링이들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고민 상담을 해봤는데 어땠나요? 제가 항상 이 고민 상담을 할 때마다 하는 말이지만 프링이들의 고민을 해결사처럼 딱 해결해 줄 순 없지만 사실 자기 혼자 끙끙 앓고 있는 것보다 같이 공유하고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좀 낫잖아요. 그래서 나는 그런 걸 해주고 싶었고 프링이들한테 다음 고민 상담은 이제 연애 주제 말고 다른 걸로 한번 또 해볼게요.
여튼 프링이들 너무 고민을 많이 많이 안 했으면 좋겠어. 그 스트레스가 다 병이 되고 나한테 진짜 안 좋은 거잖아요. 저도 뭐 고민이 없는 건 아니지만 좀 단순하게 생각하고 살려고 해요. 왜냐면 이제 인생이 지금 너무 길고 이거 하나 고민한다고 인생이 갑자기 크게 달라지는 것도 아니고 사실 너무 힘들잖아요. 이 고민하는 시간 자체가. 약간 좀 그러려니 하는 마음을 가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프링이들도. 그래서 좀 쉽게 쉽게 생각하는 면도 있었으면 좋겠고 너무 힘들고 어렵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프링이들. 오늘 영상도 봐줘서 고맙고 프링이들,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